정말 최고의 장난감이다, 줄자는. 어느 장난감보다 줄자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어. <laughs> 그 집에 하네스가 하나 있는데요. 하네스가 작아져가지고 이제 레옹이 안 맞더라고요. 미유도 안 맞고. 그래서 좀 큰 사이즈로 하나 더 살까 해서 이제 사이즈를 좀 재볼까 합니다. 목둘레랑 몸통 둘레를 재야, 재야 되는데 지금 레옹이가 이렇게 줄자에 재보자. 목둘레. 우리 레옹이 목둘레 재볼까요? 아니, 넌 이렇게 하면 <laughs> 어, 신기해. 아니, 근데 <laughs> 아, 자, 이제 진짜 재보자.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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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이십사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목은 이십사. 몸통을 재야 되는데. 몸통을 좀 재볼까요? 뭐야, 어디서 나왔어, 너도. <laughs> 어디서 나왔어? 아니, 너도 방해하지 마. 그래, 그거 갖고 놀아. 그래, 요걸 갖고 놀 동안 지금 되겠다. 응, 그럼 방금 자, 요거 갖고 놀아. 갖고 놀 동안 이렇게 몸을 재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. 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야. 그렇지. 그래, 그렇게 물고 있어. 오, 고 딱이다. 자, 몸통은 삼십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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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아파. 아파. 삼십삼.